안녕하세요. 카리포트 설희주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카리포트 서한국입니다.
와, 좀 멋있지 않습니까? 정말 많다.
V90, S60, V40, 델타 차들 전부 다 엔진 라인업이 T6, T5도 아니고 T8도 아니고 디젤 모델 D도 아니고 다 B입니다.
야, 이번에는 B 엔진이에요.
A, B, B, B 엔진 라인업.
우리 이번에 이제 B 엔진을 좀 오늘 많이 소개해 드릴 건데, 지금 저희가 탈 차량도 역시 B 엔진이 접목된 S60?
네.
맞아?
네, S60, S60.
S60입니다.
네, 희주 씨가 탈 거고, 저는 V90, 희주 씨가 탈 차는 다 이 차를 탈 텐데, 자, 지금부터 이 차를 시승을 하면서 어떤 차인지.
<laughs> 네. 네. 네, 좀 잘 어울리나요, 저랑?
이 아이는 많이 보셨어요? 아, 색깔이 옷이랑 차체 색깔 너무 잘 어울리는데?
<laughs> 약간 성공한 커리어 우먼 같나요?
오, 이 차?
내 거 하고 싶다.
내 거?
<laughs>
오, 잘 어울려요.
좋아요. 자꾸 건드리네, don't touch me. 이렇게 하는 거야. Don't touch me.
하하! 여기까지.
예, 네.
저작권 때문에 조금만 들어봤습니다.
아, 오디오가 너무 좋아요.
오디오 너무 좋아요. 이 몸이 그냥 어깨가 절로 그냥 막 움직여져요.
반응해요.
네.
들어본 적 없는 오디오 세팅이.
우리가 지금 뭘 타고 있습니까? 네.
볼보 자동차의 크로스컨트리 V90 모델을 시승하고 있습니다.
네. 정확합니다. V90 모델을 시승하고 있는데, 이번에 새롭게 엔진 라인업이 추가된 B5 모델입니다.
500m 우회전입니다.
B 엔진이라 하면 잠깐 소개하자면 마일드 하이브리드를 B 엔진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간단하게 소개드리면 48V mild hybrid인데 가솔린에다가 전기 모터 10kW 출력에 더해지는데, 아주 뭐 하이브리드 차량처럼 전기 모터로 움직이는 그 정도 수준은 아니고, 출발할 때와 가속할 때 전기 모터가 살짝 더해주는, 연비가 아주 정말 와 월등하게 좋다 그 정도는 아니지만 추진력이나 가속감을 살짝 도와주는 그 정도 수준에, 내가 달려가는데 뒤에서 엉덩이 한번 딱 때리면 어?
200m 앞 15km 직진입니다.
그 정도.
<laughs> 그냥 뭐 약간 세미 하이브리드다.
<laughs> 그냥 빡! 어? 어. 아, 그렇죠. 그 정도 수준이에요. 좀 더 자세한 내용은
그 21년식 볼보 자동차를 보시게 되면은 뒤에 엠블럼에 이제 B라고 하는 알파벳을 보실 수 있습니다.
네. 네. 네.
전에는 T나 D였잖아요. T나 D는 다 이제 순수 내연기관의 차인데, B라고 하는 차는 순수 내연기관에다가 48V 배터리를 장착을 해서 하이브리드의 성격을 조금 더 부과시킨 그런 모델이라 볼 수 있습니다. 이 B는 배터리의 B라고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 B는 아니고요. 브레이크를 밟았었을 때 일부의 에너지가 다시 뒤에 있는 48V 배터리로 충전되는 brake recuperation의 약자입니다. 그 B를 보셨을 때 볼보의 친환경차이구나, 전동화 모델이구나 라고 보시면 감사하겠습니다. B로 시작하는 모델 마일드 하이브리드의 가장 큰 특징은 시동에 있습니다. 시동을 걸 때 느낌이 어떠세요? 라고 여쭤보는데 조금 더 부드러워졌습니다 얘기를 하세요. 기존의 12V 시동 모터에서 시동이 걸렸던 물리적 방식의 그 시동 방식이 아니라 본넷에도 저희가 볼 수 있습니다만은 스타트 모터랑 발전기 역할을 해주는 start motor generation이라는 ISGM이라는 부품이 장착이 됐거든요. 뒤에 있는 48V 배터리에서 전원의 힘을 받아서 ISGM이 엔진을 시동을 걸게 해주고 조금 더 시동적인 측면에서 부드러워졌다 말씀 좀 드려볼 수 있고요. 두 번째는 주행간에 브레이크를 밟았었을 때 브레이크를 통해서 만들어지는 전기 에너지를 충전해주는 것을 눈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운전자 계기판에서 타코미터 안쪽에 건전지 모양의 아이콘이 있거든요. 브레이크를 밟았을 때마다 충전의 모습을 시각적으로 볼 수 있는데 B 모델은 이 두 가지 측면, 엔진의 시동과 브레이크를 통한 회생 제동, 이 두 가지 측면에서 기존 차랑 큰 차이점 보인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CO2 배출량이 일부 줄어들고 연비 측면에서는 대략 3에서 5% 정도 향상이 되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마일드 하이브리드 이런 장치를 갖고 있습니다.
네, B4랑 B5의 엔진 차이를 좀 이따가 전문가의 의견 한번 좀 들어보고 싶어요.
네. 그것도
큰 차이는 사실은 없습니다. 그 기본적으로 제원을 보시면은 기본적인 출력에 대한 차이가 있고요. 토크는 그대로입니다. 기존에 있는 차량 B4가 190마력에서 7마력 향상해서 197마력이고 B5 엔진이 254마력에서 250마력인데 초반에 시동을 걸었을 때 그 ISGM이라는 장착된 부품에서 초반에 boost up을 통한 가속력에 일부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그 부분이 한 14마력 정도, 토크로는 4.1 토크라고 저희들 얘기하고 있거든요. 초반 시동 시에 부드러운 그 시동과 더불어서 치고 나간 어떤 펀치력 이런 부분의 향상됨을 부분적으로 느낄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네요. 터보차저가 달려있는 엔진이긴 하지만은 기본적으로 엔진의 분산량에 대한 기본 세팅 값을 B5랑 B4랑 달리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원래 기존에 있는 그 마일드 하이브리드 이전에도 토크가 차이 있었습니다만 이번에도 고스란히 그 마력과 토크의 차이를 갖고 오면서 동시에 둘 다 마일드 하이브리드로 이제 전환을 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들어봤습니다.
이야, 네, 신데요.
얼굴도 잘생기지 않았어요? 또 잘생겼어.
네.
목소리가 너무 좋아.
개인적으로 볼보 자동차가 친환경적인 생각들이 많고,
네. 맞아요. 이런 행사를 하는데도 종이를 전혀 안 써요. 예전에 같으면 보도자료로 종이를 막 뿌려주는데 종이가 없어. 그러니까 뭐 보고 할 수가 없어요. 하려면 스마트폰으로 찾아봐야 돼.
볼보 자동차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안전성이잖아요.
그게 안전이죠.
지금까지 이 볼보 자동차를 타면서 사망건이 한 건도 없었다는 거, 0건.
네, 세 번째로 인테리어 및 디자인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계시면 강렬한 T자형 시그니처 헤드램프를 가장 먼저 보실 수 있습니다.
디자인 설명은 안 돼요. 잠깐 한번 들어볼까요?
디자인 설명.
이는 어디에서나 볼보의 독보적인 존재감과 아이덴티티를 잘 보여주는 디자인이라 할 수 있습니다. 준비된 4가지 라인업을 시승하면서 혹은 주행 중인 다른 차량을 보면서 각기 다른 매력을 느낄 수 있습니다. 첫 번째, 40 라인은 도시형 SUV의 대표적인 모델로 trim별로 개성과 스포티한 느낌을 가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 60 클러스터에서는 Swedish dynamic 디자인을 한층 더 부각시켜 볼륨감을 통해 역동적인 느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90 클러스터는 페이스리프트를 거치면서 모던한 디자인과 느낌을 더욱 강조하였고 tail lamp에 적용된 sequential turn signal indicator 및 welcome light를 통해 그 완성도를 부각시켰습니다.
볼보 하면 또 뭐죠?
이렇게 모든 라인업에서
토르의 망치.
아, 토르의 망치.
다양한 매력을 다시 한번 테스트.
설명 잘 들었고요.
일단은 음악에 너무 반한 것 같고, 다시 한번 이 볼보를 타면 진짜 항상 느끼지만 <laughs> 음악에 대해서, 이 음향에 대해서 얘기를 안 할래야 안 할 수가 없는, 그리고 주행 보조 장치도 되게 좋아요.
네.
센터를 잘 잡고, 지금은 대부분 차들이 잘 잡는데 이 차는 처음 나올 때부터 주행 보조 장치가 정말 월등히 좋았어요. 이 화면도 이전에는 없던 이 화면 크잖아요. 이게 지금은 뭐 정말 커 보이지 않는다라는 생각은 하지만 초창기 나왔을 때부터 이렇게 디자인이 나왔으니 그 당시에는 미래차를 탄 듯한, 그쵸, 획기적인 느낌이죠.
네. 획기적이었어요. 그때 당시에는.
버튼도 피부로 터치를 하잖아요.
지문으로. 네.
볼보는 이걸로도 터치가 돼요.
어, 어,
물건으로도 다 터치가 돼요. 다 돼. 이게 장점이에요. 보통 보면 이제 피부로 되면 이거는 안 되거든요, 보통.
어.
그리고 또 한 가지가 또 뭐냐면 스칸디나비아 디자인, 실내 디자인, 호텔의 로비에 아늑하게 앉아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시트 가죽도
S19 때 제가 감탄했었던 바로 그 중국 OEM으로 만들었지만 스웨덴 국기가 <laughs> 여기 이렇게 박혀져 있는.
<laughs> 예. <laughs> 그렇죠. V90이 왜건이잖아요. 우리나라에서 왜건이 잘 안 팔리잖아요. 해치백이나 왜건의 무덤이 우리나라거든. 근데 볼보가 예전부터 왜건이나 이 크로스컨트리 V 시리즈로 해서 왜건을 판매 시작을 했는데 예전에는 안 팔렸어요. 최근에 V90이나 V60 이 차량들이 지금 계약을 하면 1년 기다리고 6개월 기다리고 그래요.
예, 예, 맞아요.
볼보를 통해서 이 왜건이 자리를 잡는, 왜건에 대한 우리나라 사람들의 인식이 달라지게 만드는 그런 차종이 아닐까 싶어요. 짐도 정말 많이 싣고, 유럽에서는 왜건을 정말 좋아하거든요. 근데 우리나라는 왜건을 싫어하잖아요.
아니, 이제 좀 이제 서서히 바뀌고 있는, 네.
이제 좋아지고 있죠. 그 이유가 뭐냐면 해외에서는 땅이 넓다 보니까 짐을 싣고 여행을 뭐 2박 3일, 3박 4일 동안 차를 타고 달리고 뭐 짐을 많이 싣고 다니기 때문에 왜건을 선호하는데 우리나라는 땅이 이렇게 넓지가 않아요.
음,
굳이 왜건까지는 필요 없다.
어,
디자인적으로도 좀 이쁘다 안 이쁘다는 생각의 차이도 있겠지만 최근에 차박이나 캠핑이 유행을 하면서, 맞아요.
아, 최근에 열풍이죠. <clears throat>
그러면서 왜건이나 SUV에 대한 인기가 정말 높아졌어요.
그럼 이 차도 2열 시트를 접으면 차박할 수 있는 공간이 충분히 나오겠네요.
네. 어우, 제가 지난번 누워봤는데 2열 시트를 잡잖아요. 차가 길어요. 또 엄청나게. 봐봐요.
예, 길어요.
자, 앞 타야가 지금 바로 V90이 지금 지나고 있는데, 이 보시면 길잖아요. 이게 185 장신의 키가 누워도 끝에서 머리가 안 닿아.
길어요.
발이 안 닿아.
아,
이게 사이드 뒤에서 보면 이뻐요. 차가.
난 내 눈에는 왜 이쁘지? <laughs> 저는 원래 해치백이나 왜건을 너무 좋아해서.
<laughs> 내 눈에 너밖에 안 보여.
아, 이뻐.
지금 한 5분여 정도를 달렸는데 혹시 지금 연비가 어떻게 나오고 있나요?
네. 아, 지금 좀 밟고 있어서 10.5네요.
10.5?
나쁘지 않은데? 이게 또 사륜구동이에요.
그래도 마일드 하이브리드라고 하고.
여기 또 V60이네. V60이랑 어때? 차이가 어때요? 조금 차이가 조금 있죠.
네. 폭이 달라요.
아담하면서도, 예, 폭도 다르고 길이도 다르고.
길이도 다르고.
예, 다음 차는 희주씨가 운전을 하면서, 예, 시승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차는 지금 V60이지만 우리는 S60을. 자, 전체적으로 느낀 점이 어때요?
네. 볼보는 탈 때마다 갖고 싶다.
<laughs> 한 대 그냥 갖고 싶다.
<laughs> 예, 솔직히 한 대 갖고 싶다. 저는 좀 이렇게 합리적이고 연비도 좋고 실용적이고 그런 차를 좋아해요.
저는 기업 이미지가 좋아서 갖고 싶다.
차가 정말 아무리 좋아도 기업 이미지가 안 좋으면 차 안 사요.
그렇죠.
예, 안 좋을 수밖에 없죠.
한 2020년도에 아마 기업
서비스 만족도가 2등을 했고 볼보가 1등이 렉서스.
볼보 자동차는 제품 만족도 수입 브랜드 top 5 안에서 영광의 1등을 했습니다.
다음은 희주씨가 다음 차량 운전하기 위해서 공개할게요.
네.
자, 하나, 둘, 셋.
<coughs>
바로 다음 차로 갈아탔어요. 이 차는 또 뭡니까?
차는 S60 차량입니다.
S60은 왜건이 아니라 세단이에요. 90보다는 좀 더 컴팩트하지만 근데 실내는 똑같아. 디자인은 똑같죠?
90이랑은 네, 차이가 없어요. 아, 차이 있다.
네, 네.
변속기가 달라요.
아, 그렇죠. 맞아요. V90 같은 경우는 일반적인 변속기, 전자식 8단 변속기긴 하지만 일반적인 뭉치였어요. 근데 이거는 스웨덴의 오레포스 크리스탈, 볼보의 엑셀런스 모델에만 적용이 됐던 변속기 뭉치가 B5 차량에 지금 S602 차량에 지금 적용이 됐어요.
아, 네. 어우.
V 시리즈는 안 들어가고 S 시리즈에는 B5 차량이 오레포스 크리스탈 변속기가 적용이 되었습니다. 좀 어떻게 타보니까?
일단 시동을 걸었을 때 굉장히 부드럽고요.
네.
출발해서 지금까지 한 번도 흔들림 없이 굉장히 편안해요. 일단 핸들이 너무 예쁘고 제가 좋아하는 화이트 시트예요.
네.
되게 예뻐요. 실물이 깡패예요.
어떤 느낌이냐면 감성적으로 변하는 좀 더 럭셔리한 벤츠나 BMW나 아우디나 이런 고가의 차 느낌이랑 좀 더 내가 좀 이렇게 실용적으로 변하고 좀 더 안전을 생각하고 뭐 그런 사람으로 내가 변신한 느낌이에요.
공감, 실용적인. 자동차 때문에 내가 자연 친화적인 사람이 된 것 같은, 더 좋은 사람이 된 것 같은.
네, 얼마 전에 볼보가 30m 높이에서 차를 크레인에서 떨어뜨렸어요.
크레인에서 떨어뜨렸잖아.
그 테스트를 하면서.
네네. 야.
아니 좋긴 한데 굳이 테스트까지 해야 돼?
<laughs>
그만큼 안전에 자신 있다는 얘기잖아. 최근에 자율주행, 주행 보조 장치를 많이 개발을 하잖아요.
네.
근데 볼보는 차의 안전뿐만이 아니라 보행자의 안전까지 생각해서 이 안전장치를 개발을 해요. 보행자가 좀 덜 다치게끔 차체 구조를 이렇게 같이 연구를 하면서,
헉? 그걸 연구한 거예요? 와, 진짜 많은 사람들이 테스트하겠다고 차에 엄청 받쳤겠다.
예.
어머.
저는 <laughs> 이거는
네, 그렇군요. 생명과도 직결되게 안정성을 엄청 잘 중요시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렇죠. 어떤 느낌이 어때요?
이 차는 되게 소프트하게 나가는 차라고 생각이 들어요. 근데 부드럽다.
부드럽다. 주행감 힘들어 나가지 않고
힘들여 나가지 않고 부드럽게 매끈하게.
부드럽고 매끈하게 주행감을 보여준다.
네, 차 진짜 잘 만든다. 눈을 막 돌려주는.
4,810만원, 5,410만원. 이 차가 5,410만원. 인스크립션.
그러면은 G70 차량과 비교했을 때 390만 원 정도의 차이네요.
그렇죠.
G70보다 좀 더 우수한 스피커 성능도 있고요. 근데 G70이 더
그렇지. 근데 이거 사고 싶어도 언제 나올지 몰라.
네. 최소 6개월 기다려야 되거든요. 진짜 좀 운이 없으면 1년도 기다릴 수도 있어요.
인스크립션이 아니면 4,810만원. 인스크립션은 5,410만원. 아, 벌써 어두워졌어요.
네.
순식간에 어두워지는데 저희는 V90과 S60 두 대의 차량을 시승했습니다.
800m 앞에서 좌회전입니다.
가격이 다르고 엔진도 똑같습니다.
네. 네.
같은 B5 가솔린 마일드 하이브리드 장치가 적용이 된 차량을 시승을 했고요.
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 볼보는 안전이다.
미터 앞에서 좌회전입니다.
감성을 자극하는, 눈과 귀와 촉각과 오감을 자극하는 브랜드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그럼요.
가격도 터무니없는 가격도 아니야.
네.
싸다고 볼 수도 없지만 비싸다고 볼 수 없는 적당한 가격에 책정이 된 차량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만큼 많이 팔리고 있고 많은 인기가 얻고 있고 수입차 중에 브랜드 지금 최고잖아요.
1등, 1등.
솔직히 1등의 브랜드 이미지를 갖고 있는데 간단하게 한마디로
<laughs> 네. 조금 더 현명한 소비자가 될 수 있는 차. 내가 조금 더 좋은 사람이 될 수 있는 차인 것 같습니다.
합리적이고 현명한 차.
합리적이고 현명한데 이 시대에 맞고 자연에 친화적인 사람?
자연에 친화적인 거는 넥소지.
물론 그렇기는 한데 지금 비엔진을 통해서 우리가 조금이라도 탄소 배출량이 좀 더 감소가 됐잖아요.
배출량을 줄이기 위한. 아주
환경을 생각해서 한 걸음 더 다가간 현명한 차. 네, 이렇게 좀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현명한 차.
네.
내연기관 차 중에는 뭐 나쁘지 않은 차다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감사합니다. 카리포트였고요.
감사합니다. 설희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어두워졌어.
안녕. 지금 딱 문득 드는 생각이 방어회에다가 소주 한잔 딱 하고 좀.